안녕하십니까. 역세권랜드의 저이기로입니다. 오늘은 GTX-A 노선 중에 지금 이제 수서에서 동탄까지만 개통했는데 지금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요게 12월 28일 날 개통을 합니다. 이 GTX 중에서 가장 먼저 개통하는 게 A 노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지난번에 동탄에서 수서까지 개통한 이후에 주변에 여기 있는 그 주변에 그 지가가 또 아파트 가격이 상당히 올라갔는데 마찬가지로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개통을 하게 되면 그 가운데 어떤 라인이 또 가장 많이 가치가 올라가겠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어서 제가 이 영상을 찍었습니다. 지금 <clears throat> 운정에서 서울역까지는 22분 걸린다고 그래요. 22분. 운정은 파주 굉장히 멀잖아요. 거기서 서울역까지가 22분이니까 뭐 코앞에 있는 거죠. 코앞에. 그래서 28일 날 개통하면 여러분들도 다 한 번씩 타보시고 투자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연신내역하고 불광역 쪽에 한번 꼭 둘러보실 거를 제가 이제 권해드립니다. 물론 연신내역하고 불광역만 뭐 좋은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발로 다녀보셔야 이게 실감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상담은 늘 말씀드립니다만은 궁금한 거 있으면 뭐든지 물어보시면은 전화, 문자 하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니까요. 뭐 얼마 드려야 돼요? 돈 뭐 이것 때문에 못 물어보시고 뭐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가 돈을 안 받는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부담 없이 상담을 해서 재테크에 돈 받으시고요. 이 GTX-A 노선은 운정역에서 서울역 그리고 삼성, 성남, 용인, 동탄까지인데 지금 요 라인 서울역에서 운정 요 라인이 지금 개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83.1km 구간. 그래서 요 라인이 이제 개통을 하니까 요거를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서울역에서 연신내까지는 한 정거장이거든요. 서울역 연신내, 그 다음에 창릉, 대곡, 킨텍스 운정인데 창릉역은 뭐 이번에 개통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연신내에서 서울역이 한 정거장이니까 바로 바로 옆집이죠. 바로 옆집. 그래서 이 GTX를 타면은 5분 뭐 20초, 30초 걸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5분이면은 노래 한 곡도 뭐 다 못 부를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연신내를 제가 아주 그 주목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삼성역은 그 좀 공사를 더 해야 되는 거고, 뭐 이렇게 해서 현재 동탄에서 수서까지 다니고 있는데, 성남역이나 이 구성역 부근, 또 동탄역 여기는 뭐 아주 난리 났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찬가지로 연신내역, 여기, 그리고 이 대곡역도 지금 뭐 아직 그 개발 계획은 뭐 오래전부터 했는데, 대곡역 뭐 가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철도 라인은 많은데 뭐 비어 있죠. 그래도 개발되면 거기도 굉장히 뜰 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GTX-A 노선 그 구간 개통 시기는 수서에서 동탄까지가 지난 3월 달에 개통했고, 그다음에 이번에 28일 날 운정에서 연신내로 해서 서울역까지 개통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서울역에서 이제 수서까지 개통하는 게 2026년 9월입니다. 2026년이라고 해봐야 지금 이제 올해 거의 다 지나갔기 때문에 1년 뭐 한 9개월 남은 거 아니겠습니까? 요건 이제 금방 개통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2026년에 운정에서부터 동탄까지 다 개통이 되는 거예요. 여기 삼성역만 빼고, 삼성역. 요 삼성역은 그 역 주변을 개발하는 게 현대자동차 그 본사하고 이런 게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2028년도 4월 달에 개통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좀 봐야 되는데, 그러니까 삼성역은 건너뛰고 가는 거죠. 건너뛰고. 요것만 빼고 이제 2026년 9월 달에 다 개통을 하는 거니까 GTX-A 노선으로 인해서 그 라인에 있는 역들은 전부 아주 대단한 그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정서울역 개통의 그 수혜 지역이 어디냐? 아까 제가 연신내역하고 불광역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 그러냐 하니까 이 연신내역하고 불광역이 그 은평구거든요. 은평구 여러분들이 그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보시면요. 그 지역을 연신내역하고 불광역을 한 세트로 묶어가지고 개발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개발 계획 자체가. 그래서 불광역은 이 GTX가 가지 않습니다만은 개발 자체를 묶어서 하기 때문에 불광역도 후광 효과를 아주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연신내역과 연계돼서 연결 개발을 하기 때문에 불광역도 뜬다. 또 연신내역은 당연히 이제 GTX가 정차하니까 또 뜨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대곡역 개발만 하면 역세권 개발 시 그 가치는 뭐 예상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뭐 다들 이 대곡역이 도대체 왜 개발 안 하느냐, 왜 저기에 그렇게 역이 많이 들어가느냐, 뭐 말들이 많은데 개발이 계획이 다 서 있습니다. 서 있는데 조금 늦어지는 거죠. 개발은 역이 있다고 해서 금방 개발되는 게 아니고 조금 늦어질 수도 있고 빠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특히 그 역세권 개발은요, 주변이 개발될 때가 가장 많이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역만 개통됐다고 해서 금방 판다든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역이 들었으면 금방 가격이 팍 올라가는 게 아니거든요. 물론 개통 효과는 있어요. 개통 효과는. 근데 아직 주변이 개발이 덜 돼 있다면은 개발될 때까지 조금 기다리시는 그런 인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곡역은 역이 5개, 펜타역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투자라는 거는 현재 낙후되어 있지만, 낙후되고 개발이 안 되어 있지만 그런 곳이 이제 아주 유망한 지역인 거죠. 근데 그 지역이 개발될 때까지 기다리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근데 투자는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기다리는 사람한테 수익을 많이 안겨주죠. 예전에도 이 강남 개포동, 이 강남이 개발되기 전에 개포동 뭐 이쪽 대치동도 아주 장화 신고 다녔는데 이 개포동은 말할 것도 없죠. 거기 아파트 분양받아가지고 가지고 있다가 중간에 파는 사람들이 엄청 많거든요. 근데 오랫동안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말할 수 없이 많이 올랐죠. 그래 마찬가지로 이 역세권은, 특히 GTX 역세권은 조금, 그러니까 여유자금 가지고 해야 되는 건 맞죠. 여유자금. 그러니까 이렇게 자기 자금이 한 70% 갖고 한 20, 30%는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융통을 해서 해도 그 정도는 뭐 부담이 되니까 그 정도는 가능한데 너무 융통만 해가지고 투자하는 건 좀 위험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개발이 안 되고 낙후되었지만 역세권이면 무조건 돈이 됩니다. 뭐 이건 뭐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당연한데 거기에 플러스 기다리는 것만 조금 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투자가 뭐 어려운 거 없습니다. 투자는 역세권에만 정확하게 한다면요. 이 열차가 달리면 우리도 뜬다. 요게 이제 매일경제신문의 그 타이틀인데, GTX가 달리면 들어오면 우리 지역도 뜬다는 거예요. GTX 타고 재개발 바람 부는 동네. 요게 이제 연신내거든요. 여기 연신내. 여기 보면은 연신내역 역세권이 갈현 1구역인데 갈현 1구역이 이제 재개발 시동을 걸었죠. 여기가 이제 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한 정거장 더 가면 불광역인데 불광 5구역 여기도 뜬다는 거예요. 아주 지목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구독자님들 이런 데 가보셔가지고 이게 뜬다고 하니 정말 뜰 건지 개발 진행은 어디까지 되는지 확인해보고 투자하시면 되죠. 어려운 거 아니죠. 네. 그래서 발품을 꼭 현장을 가보시기를 이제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연신내역과 불광역, 고밀도 입체도시 용역을 발주했다. 요거는 은평구청장이 이제 김미경 구청장, 이제 여자분이신데, 여자분이 여기에 그 인터뷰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더블 GTX 품는 연신내, 더블 GTX 품는 연신내. 왜 더블이라고 했을까요? GTX D 노선이 또 연신내에 들어온다는 거예요. 근데 D 노선은 아직 확정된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됩니다만은, 뭐 구청장이 이렇게 얘기할 정도면 들어오는 라인이 뭐 많이 확정이 이제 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은평구가 지금까지는 베드타운인데 베드타운을 넘어서서 경제타운으로 발돋움한다. 이게 현재 구청장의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혁신파크라고 있는데 그 불광역 주변에 60층짜리 타워를 짓는다는 거예요. 60층이요. 60층. 60층, 서울에서 뭐 60층이 쉽지 않은데 은평구에 60층짜리를 개발 계획을 세운 겁니다. 그 60층짜리가 들어가고, 60층짜리가 들어가려면요, 주변의 개발이라든가 인구라든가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되지 않으면 세울 수가 없죠. 그 세우면 뭐합니까? 들어올 사람이 없으면. 근데 그런 계획이 다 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광을 묶어서, 연신내와 불광을 묶어서 고밀도 입체 도시를 만들겠다. 근데 말로만 만들겠다 이게 아니라 그 만드는 작업을 용역회사에 발주를 이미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과정에 GTX가 28일 날 개통을 하는 거예요. 먼저 개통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개발이 되면 연신내역과 불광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미리 가서 투자해놓고 기다리시면 아주 thank you죠. 그래서 입체 도시를 어떻게 조성할 거냐 보니까 은평 시민신문이 이제 은평구 신문인데 여기가 이제 연신내역이고 여기가 불광역이거든요. 연신내역에서부터 불광역까지 이 한 라인으로 개발을 하겠다는 거예요. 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주 구체적으로 여기 뭐 청년 창업 육성 상가 정비, 뭐 연도형 상가 조성, 복합 상업 문화시설, 또 여기 혁신파크까지. 혁신파크 여기에 60층짜리가 들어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혁신 창조 산업, 그러니까 이게 한 라인으로 이미 구상을 끝내고 개발 용역까지 다 줬으니까 시간이 문제지 개발되는 건 당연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3호선, 6호선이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이미 GTX가 들어오지 않더라도. 근데 GTX가 내일 모레 개통을 하니까 또 주변을 이렇게 개발을 하니까 미래 가치가 올라가는 건 또 당연한 거죠. 근데 이 서울 혁신파크가 개발 예정인데 그 자리가 옛날에 그 국립보건원이라고 이 이제 이런 자리인데 이 땅이 지금 이사를 갔습니다. 이 혁신 이 파크가 이 자리가 국립보건원 이사를 가면서 이 자리가 공터가 되니까 여기에 33,192평인데 엄청난 규모죠. 여기에다가 개발 계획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2014년부터 2020년 사업기간인데 이미 2020년 지났죠. 그러니까 오래전부터 개발 계획을 세워가지고 진행을 한 거지 지금 갑자기 어느 날 이게 한 거는 아니죠. 그래서 서울시에서도 이거를 개발하려고, 요거는 은평구청만 개발 계획을 세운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서울시하고 이미 협의가 다 돼서 이렇게 개발 계획을 다 짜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요게 이제 요것도 좀 늦어질 수도 있고 빨라질 수도 있는데 개발 계획을 이렇게 짠 거예요. 은평 혁신파크 부지, 민간 기업에 매각하기로 했다. 요게 조선일보의 11월 29일자 기사인데, 아니 여기를 개발한다고 해놓고 민간 기업에 또 파는 거는 뭐냐. 이거를 서울시가 시행자가 돼서 개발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허가 과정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지자체에서 해도. 그래서 민간에 매각을 해서 개발을 하는 걸로 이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은평 혁신파크 부지에 주상복합 개발 백지화가 됐다 이런 기사를 냈는데, 이 백지화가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서울시에서 개발할 거를 민간에 넘겨가지고 개발하는 거지 완전히 이 혁신파크를 안 하겠다 이런 뜻은 아닌데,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이제 이런 기사를 보면 아이 저거 그때 영상에 보니까 개발한다고 그러더니 뭐 아니네. 그래서 요 카트는 제가 빼려고 그러다가 혹시 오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넣는데, 이런 구상으로 개발을 하는 거예요. 이게 서울시 조감도거든요. 이렇게 개발하는데 60층짜리 뭐 이게 주변 민간이 개발을 하든 서울시에서 개발을 하든 개발하는 거에는 변함이 없는 겁니다. 다만 혁신파크 부지가 민간 기업에 매각하기로 한 것 뿐이지 이게 백지화돼서 안 된다, 안 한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가 알아둘 필요가 있죠. 그래서 이 개발은요, 이 우여곡절이 많은데 서울에 이 33,000평이라는 이 땅을 가지고 있는 데가 많지 않거든요. 특히나 은평구 같은 경우는 아주 유일한 땅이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여기 이게 백지화됐다고 해서 놀라지는 <laughs> 마시고 대기 다 되는 거니까 GTX 개통과 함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대곡 역세권 <clears throat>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대곡 역세권도요. 이 왜 개발을 안 하냐, 왜 공터냐, 이 철도 노선이 엄청 많은데 대곡 역세권이 3호선이 지금 다니고 있죠. 교외선도 또 개통을 합니다. 또 경의선 다니고 있고요. 또 서해선 또 연결이 되어 있고 GTX-A 노선 또 개통하고 이렇게 되면 5개 노선이 대곡역에 다니는 거예요. 5개. 5개 노선이 이렇게 다니는 데가 많지 않거든요. 5개가 다니면 이 대곡역 앞에 땅덩어리가 54만 평이거든요. <laughs> 54만 평. 거대합니다. 이게 하나씩 하나씩 개발이 되면 여기는 아주 천지가 개벽되는 거죠. 그래서 GTX 개통과 동시에 이 대곡역도 요 주변이 역세권이 개발되면서 아주 대단한 어마어마한 도시로 뜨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GTX-A 노선 운정에서 서울역까지 개통에 따른 투자 지역을 굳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연신내 역세권 갈현 1구역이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개발이 되고 또 불광 역세권 5구역, 불광 미성아파트 대주 1구역 이런 데가 다 재개발 재건축이 되는 지역입니다. 여기 가서 미리 투자해 놓고 있으면 되는 거죠. 또 북한산 힐스테이트 7차인데 이건 지은 지가 조금 됐는데 이건 더블 역세권이죠. 은평구의 그 대장 아파트가 어디냐 하면은 이 힐스테이트를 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요게 연신내역하고 불광역 가운데 있거든요. 그러니까 연신내역도 개발을 하고 불광역도 개발을 하니까 그 가운데 있으니까 괜찮은 거죠. 물론 큰 엄청난 수익은 뭐 아니더라도 기본적인 수익은 다 되는 거죠. 그래서 역을 중심으로 해서 반경 500m 이내에 투자를 하시면 불광역이나 연신내역 중에서 반경 500m 이내에 투자를 하시면 다 일정 수준의 수익은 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연신내역 불광역 중심 입체 도시를 지금 만들고 있으니 그 조성지의 주변이 투자 핵심처다. 그게 바로 연신내역과 불광역세권 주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신내역 불광역세권 개발지역 해가지고 이 매일경제신문에서 12월 11일 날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참고를 좀 했는데 여기 미성아파트, 갈현 1구역, 대주 1구역, 불광 5구역. 그러니까 여기 딱 집어놨지 않습니까? 연신내역에서 가깝고 불광역에서 가깝고 또 여기에 혁신파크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 보도만 제대로 봐도 다 알 수 있는데 여기저기 바쁜데 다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목에 요약해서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 GTX-A 노선 요게 개통이 되면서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재산을 늘리는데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가지고 수익을 내는데 많이 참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